아, 반갑습니다. 네, 전국에 계신 신장 여러분들, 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 지금 말 안 해도 되겠지? 말 안 해도 되겠지? 일단 뭐, 제가 그 저번에 다름이 아니라 이 영상을 찍는 거는 제가 예전에 구독자 백 명 될 때까지 질문을 받겠다고 올렸잖아요. 나한테 뭐 하고 싶은 말이나 뭐, 나한테 뭐 궁금한 거 그런 거 있으면은 전부 다 답해주, 답해줄 테니까 올리라고 했었는데, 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아, 않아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많지는 않아가지고. 그리고 또, 뭐 지금 이렇게 편집하면서 올리기 힘들 것 같은 댓글이 딱 하나 있어가지고 그건 편집 안 했거든요. 아니, 그거는 답, 답 안 하, 여기서는 안 하기로 했거든요. 혹시 궁금하면 저한테 쪽지 날리세요. 네, 쪽지 날리면 제가 답해드릴 테니까 그건 물어보시고, 이거는 여기, 여기에 편집하면서까지 제가 하면은 뭔가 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안 했습니다. 자, 일단 방금 카톡 보인 거 괜찮겠지? 자, 일단 제가 <laughs> 이제 컴퓨터로 원래 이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그 여력이 안 돼가지고 지금 모바일로 킬, 오, 안 돼. 카톡 보여. 모바일로 킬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모바일로 해도 상관없겠죠. 딱히 뭐 제가 성의가 없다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고 답은 다 똑같이 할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면 좋겠고, 그리고 또 지금 제 목소리가 어떤지 모르겠는데 약간 말 너무 많이 가지고 지금 물을 한 잔 먹긴 먹었는데 이걸로 딱히 변했나 모르겠네요. 자, 일단 나머지, 나머지 얘기는 이 다음 영상에서 하는 걸로 하고, 제가 지금 이제 그냥 질, 여기서는 질문 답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어, 어떤 분이 물어봐 주, 지금 영, 영상 댓글이 한 열두 개 정도 되는데, 열두 개 정도 되는데, 제가 최대한 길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게 그래도 뭐 구독자 백 명 되는 기념으로 제가 뭐 질문 받고 그러는 거니까. 자, 일단 뭐 엄마가 더 좋아요, 아빠가 더 좋아요? 라고 물어봐 주신 정우킴님 맞나? 이거 영어를 뭐라고 읽는 건지 모르겠네. 더블유오오지를 뭐라고 읽는 거야? 일단 엄마가 더 좋아요, 아빠가 더 좋아요? 솔직히 말하면 어... 누가 더 좋을까요? 여러분은 누가 더 좋으세요? 하하하. 아, 이걸 왜 네가 물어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은 누가 좋으세요? 저는 아, 둘 다 좋네요 라고 하면 이거 댓글이 답변이 성의 없다고 욕하겠죠? 그러면 어, 아, 그 저는 엄마가 더 좋다고 답변을 하지 아니한다고 인정할 수가 없, 아, 잠깐만, 아, 아니야. 아씨, 베베 꼬아서 말하면 또 욕먹을 것 같은데, 잠깐만. 그러면, 아, 일단 둘 다 좋습니다. 둘 다 좋아요. 네. 저는 불효자가 아니기 때문에 둘 다 좋다고 하는데, 엄마가 조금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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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넘길게요, 넘기, 넘길게요. 신탁님은 남자인가요, 여잔가요? 내 목소리가 어떤 목소리 같아요? 내가 여자 목소리 같나?
저 남자 목소리가, 전 일단 전 남자입니다. 네, 전 제 목소리 남자고요. 혹시라도, 혹시, 혹시라도 오해하시는 분이 계셨다면 이제 오해를 푸시면 될 것 같네요. 전 여자가 아니라 남자입니다. 아, 맞다. 그리고 또 그거 어떤 분이 생방송에서 물어봐 주, 물어봐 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답변 드리는데요. 그 생방송 채팅이 나와서 캡처는 안 해놨고, 어, 저거 어디 사냐고 물어봐, 어디 사시냐고 물어봤는데 전 약간 좀 시골 촌에 살아요. 네, 시골 촌에 살고 남쪽 엄청나게 약간, 아니 엄청나게 남, 제주도 그런 건 아니고 약간 좀 남쪽에 삽니다. 섬도 아니고요. 그냥 뭐 작은, 작은 도에 사는데 이제 시, 시 정도에 살고 있습니다. 네. 이쯤 되면 대충 구역이 그 약간 힌트가 됐죠. 네, 제가 남쪽에 살고 약간 시골이고, 네, 그냥 그렇다고요. 대도시도 아니고 그냥 뭐 중소도시 정도 됩니다. 네, 다음에 혹시 제가 사는 곳을 완전히 깔 때가 될 때 말씀드릴게요. 일단 뭐 이 정도 힌트로 되죠? 이 정도 힌트로. 네. 어차피 이 정도면 대충 어디 살진, 어디 살 건지는 짐작이 될 것 같습니다. 말투도 그렇고. 자, 일단 넘길게요. 오, 대박. 그거 방송 처음 해보신 게 언제였어? 이게 제가 고등학교, 이제 완벽하게 기억이, 완벽, 완벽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제가 아프리카에서 방송 시작했었어요. 중학교 삼 학년에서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 했다가 바로 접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조금 했었거든요. 네. 고등학교 일 학년인가 이 학년 조금 했다가, 아니, 어떻게 된 거냐. 내가 고등학교 일 학년인가 중학교 삼 학년에 메이플 스토리 방송을 했어요. 네, 그때 방송 키면 한 열 명에서 다섯 명 정도 왔었는데, 어, 방송 그 막 그, 어, 막 그, 여러 유튜브랑 똑같죠. 그냥 놀려고 킨 거였는데, 아, 그때 아쉽게도 컴퓨터가 잘 안 돼가지고 방송할 여력도 안 되고 사람도 잘 안 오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일찍 그만뒀거든요. 네, 컴퓨터가 좀 쓰레기게 컸지만. 자, 그 다음에 내가 일 년 쉬었어. 일 년 쉬다가 테런 방송을 해봤거든. 고등학교 이 학년 테런 방송을 조금 했었습니다. 어, 어떻게 했었냐? 아, 그래. 막 중복 아이템 기부한다고 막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더라고. 그때 반짝거리는 게 한 오십 명인가 삼십 명 정도 왔었거든요. 아이템 기부한다고 해가지고. 왜냐면 테런 아이템, 아, 이게 그 막 이런 거 아이템을 뿌리면 사람들이 잘 모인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나도 모여 모이니까 막 사람들 많이 오고 그랬는데, 그러다가 컴퓨터가 또 컴퓨터의 벽이 막혀가지고 내가 방송을 많이 못했어요. 컴퓨터가 너무 쓰레기여가지고 많이 못했는데, 막 그래가지고 시청자 수도 많이 줄어들고 그랬었죠. 점점 수직 하강? 아니, 수직 하강은 아니에요. 계단식으로 내려갔었고 막 그랬는데, 내가 어느 날, 어느 날 갑자기 별풍선이 많이 터진 날이 있어요. 네, 내가 방송을 얼마 안 했거든. 그때 막 방송 날짜로 치면 사 일 정도 방송을 했었는데 갑자기 별풍선이 많이 터진, 마-, 별풍선 엄청 많이 터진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그분들한테 다 갚지도 못하고 지금 그분들의 행방불명됐습니다. 네. 아, 혹시라도 내 방송 보고 있는 지금, 아니, 내 영상 보고 있는 분들 중에 제 방송, 아프리카 방송국, 아니, 제 아프리카 방송할 때 열혈 팬이셨는데 지금 내 방송 보고 있는 분들 말해주세요. 갚겠습니다. 네. 네, 아마 내역이 남을 거니까 갚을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그게 너무 많아가지고, 많, 많거든요. 좀 돼가지고.
지금은 돈이 없지만 다음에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뭐 방송 처음 시작한 날짜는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그냥 안 했고, 네, 컴퓨터 때문에. 그 다음에 대학교 올라가가지고 지금 컴퓨터 사고 하고 있는데 또 인터넷 속도가 쓰레기여가지고 지금 버퍼링 생기고 화질 쓰레기고 난리가 나는데, 하, 어, 어떻게, 어떻게 될까요? 인터넷 속도가 바뀌면 또 뭔 문제가 생길까? 난 그게 이제 이게 더 무서워요. 컴퓨터도 바꾸고 게임도 막 하고 막 그랬는데, 하, 유튜브로 오니까 막, 막 별풍선이나 그런 거 받았을 때 생기는 리액션 문제 그런 건 해결이 되더라고요. 네. 내가, 내가 반응을, 내가 막, 아니, 감사하다는 마, 바, 마음을 막 잘 표현 못하는데 유튜브는 그런 걸 안 받으니까 편하더라고요. 네. 그냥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 같고, 아니야, 얘기가 딴 데로 일단 넘길게요. <laughs> 신탁님. 아, 이건 지-, 아, 이거 여러분들 제가 왜 웃었냐면, 이게 예은이 말투가 아니, 예은님 말투가 아니라 다른 분 말투예요. 다른 분 말투인데 그분이 맨날 제 방송에서 이런 말 하거든요. 이 방, <laughs> 제 방송에서 <laughs> 이런, 이런 채팅을 친단 말이야. 강찬이라는 분이 다른 비제이인데 나랑 아는 사람이야. 나랑 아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아니, 그, 그 냠냠치킨님이라고 지금 한 분이 계신데 그분이 맨날 이, 이분, 이분 얘기만 꺼내거든요. 근데 방송 내 방송이야. 그래가지고, 아, 그분이, <laughs> 그분을 따라했네요. 냠냠치킨님이 하도 강찬님 얘기를 많이 꺼내니까 이분 사람이, <laughs> 아, 나 진짜. 이 사람 원래 말, 이, 냠냠치킨은 말투가 원래 이런데 싱크로율 백 퍼센트거든요. 신탁입니다님, 강찬형의 방송을 언제 킬까요? 어, 주말에 키지 않을까요? 네, 보통 주말에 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일단 뭐 이분도 나랑 비슷한 유의 사람이 나이가 많아요. 나이가 삼, 사십, 삼, 사십 대 정도 되는 사람인데 <laughs> 일단 뭐 넘기겠습니다. 네. 아, 주말에 방송 키니까 이분은 그냥 구경하실 분은 구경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구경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서로 뭐 친한 사이니까. 요즘은 그분 방송이랑 내 방송이랑 시간대가 겹치니까 내가 그분 영상, 내가 그분 혹시나, 아, 이분이 맨, 맨날 방송 키는 거 아니고 주말에도 가끔 키거든요. 주말에 킬 때도 있고 안 킬 때도 있는데 내가 가끔 못 가네요. 제가 방송 시간이 겹치니까. 일단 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현민이 이거 보셨으면 이제 그만 좀 물어보세요. 근데 이분 <laughs> 얘기를 너무 많이 꺼내가지고 나보다 이분 얘기를 더 많이 꺼내면 어떡해요. 막 방송 언제 킬까요? 방송을 안 켜요? 막 그런 식으로 말하셔도 제가 해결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laughs> 왜냐면 내가 그분 카톡도 없고 그러니까. 네. 신탄이 구독자 천 명이 언제 될까요? 일 년 안을 목표로 잡고는 있으나 될까요? 일 년 안에 구독자 천 명 될 수 있을까? 아, 아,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 방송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아, 아니 잠깐만. 어, 네, 일 년 안에 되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살짝씩 제 방송 홍보도 해주시고 싫어요 안 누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잘 누르신다면 저 일 년 안에 무난하게 구독자 천 명을 달성, 달성할 거라고 봅니다. 아, 이게 제 방송에 가끔 싫어요 누른다고 장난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실제로 누르고 취소를 안 해요. 그래가지고 내 방송 생방송에 싫어요가 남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지금 제 방송, 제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내 영상 싫어요 누르고 깜빡하고 취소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 누르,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네. 아니야, 차분해지자. 음, 음, 음. 아, 공, 나름 공식적인 영상을 올리는데 지금도 내가 생방송 할 때처럼 오두방정을 떨, 아, 잠깐, 야, 진정, 진정. 신탁님, 채런이 초기화가 있다면 초기화 하실 건가요? 아니요. 네, 왜냐하면 제 이름도 있고 내 신탁이라는 이름도 있고 어, 이때까지 지른 것들도 있고 모아둔 아이템들도 있는데 초, 초기화를 한다면 너무 아까울 것 같네요. 네, 내가 바, 테러 한, 테러 한 지도 오래됐는데 갑자기 계정이 해킹당했다? 빨병으로 돼 있고 막 이름도 막 이삼, 이삼팔이 칠오사삼 이딴 걸로 돼 있으면 네, 테런 접을 것 같네요. <laughs> 네. 아, 근데 그 다시 말씀드리자면 그 아까 전에 내가 방송 맨 처음에 시작한 날짜가 언제였냐면 고등학교 일 학년 아프리카, 아프리카에서 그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는 이번 연도에 시작했고요. 네. 왜냐하면 내가, 아, 잠깐만, 다시 돌아가자. 내가 그거 조금 더 자세히 말하자면 내가 트위치, 유튜브, 아프리카 중에서 고민했어요. 동시동, 내가 왜 동시송출을 계획하고 있었는데 동시는 인터넷 속도 때문에 인터넷 속도가 쓰레기여가지고 취소했고, 그 아프리카, 유튜브, 트위치 중에 어디 할까 고민했었거든요. 트위치는 해보기가 좀 아닌 것 같아. 그래가지고 트위치는 빼고 아프리카, 유튜브 지금 고민하다가 아프리카에도 해보고 유튜브에도, 유튜브에도 해보고 하다가 아프리카보다 유튜브 분들이 더 많이 오시는 것 같아가지고 유튜브로 정했, 유튜브로 정, 정했던 거고요. 그리고 또 아프리카도 가끔 동시 송출을 해보긴 하는데 아프리카 쪽은 아니 그 환경이 좀 안 좋아요. 아프리카 버퍼링이 너무 심해가지고 유튜브랑 아프리카는 동시에 나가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좀 안 하는 것 같고, 아마 내가 언젠가 인터넷 내가 많이 언젠가 돈이 많이 생겨가지고 인터넷 속도를 바꾸면은 동시 송출을 할 것 같습니다. 테러 아니 아프리카하고 유튜브. 네, 그래 그래요. 그래 그냥 그렇다고요. 네, 지금은 돈이 한 푼도 없지만 네, 모이면 해보겠습니다. 혹시 아프리카에서 보실 분들 계시면 말해주세요. 네, 제가 그거는 것도 다 알아봐야 되니까. 원래 아프리카에서만 보는데 나, 나 때문에 유튜브에서 본, 보는 분들도 있을지도 모르잖아. 그래가지고 네, 그냥 그렇다고요. 외동이에요? 아니요, 동생 한 명 있습니다. 남동생 한 명 있어요. 혹시나 지금 막 학살, 늑대, 무장 이런 애들 중에서 카톡이 오는 사람들은 카톡이 오는데 무시하세요. 네, 삼국지엠에서 <laughs> 우리 연맹 전쟁 지금 서버가 서버 전쟁하고 있거든요. 내가 지금 이, 모든 연맹이 두 가지 연, 진영으로 양분돼가지고 서버 전쟁하고 있는데 지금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네, 무시하시면, 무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외동인 건, 외동인 건 대답을 했고, 여친이 있어요. 근데 내가 여친이 있다면 주말에 막 그렇게 많이 방송을 킬까?
네. 아, 여친이라. 꿈에, 꿈에 환상에 다, 다 넣네요. 여친 없습니다. 네. 저는 뭐 얼굴도 못생기고 공부도 못하고 성격도 안 좋고, 성격이 안 좋은가? 일단 뭐 재미없고 막 그래가지고 여친이 없는 것 같아요. 오늘도 슬픈 하루네요. 네. 나이 몇이냐? 스무 살 대학생입니다. 네, 스무 살이고요, 올해. 어, 네, 그냥 이거는 딱히 설명할 게 없을 것 같네요. 네, 스무 살입니다. 편집 뭐로 해요? 내가 편집을 안 해가지고 뭘로 편집을 하는지. 아, 가끔, 아주 가끔 영상을 이어 붙일 때가 있는데 그거는 베가스로 합니다. 베가스. 네. 아주 가끔 영상을 편집할 때가 있거든요. 이어 붙이기. 내가 편집을 할 줄 몰라가지고 무조건 이어 붙이기만 해요. 네, 그거 말고 아예 할 줄을 몰라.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네, 베가스로 하고 있습니다. 컴퓨터 뭐예요? 조립식, 조립식 컴퓨터인데요. 씨피유는 인텔 아이 세븐 팔천칠백 케이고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천오십 티아이고 램은 십이 기가고요. 네, 이것만 설명하면 되겠죠? 네, 대략적인 핵심 사항은 다 나온 것 같아요. 내가 다 못 외우고 있어가지고. 메모리는 이백오십 기가인데 약간 늘려야 될 필요성을 느끼고 있고요. 나머지는 없네요. 네, 끝인가? 아, 어, 얼공하신 분 안녕하세요. 아, 제가 언제 어, 얼공을 했다고 그럽니까? 아, 아, 이건 이응기역, 이응기역이라고. 아, 아, 전 이응기역이 뭔지 모르겠네요. 네, 일단 무시한, 일단 무시할게요. 자, 이제 답변 여기서 끝난 것 같은데, 어, 제가 이 다음 영상 따로 올려 뵙겠습니다. 아, 올려서 찾아뵙겠습니다. 일단 뭐 질문 달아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네, 구독자 백 명이 될 때까지 구독자를, 아, 구독을 눌러, 눌러주신 분들, 혹시라도 이게 싹 다 부계정, 부계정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구독 눌러주신 분들 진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들. 지금 나를 불러가지고 제가 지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봐요, 여러분들. 네, 구독자 질문 달아, 질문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혹시라도 또 질문할 거 있으면 여기다 달아주세요. 혹시라도 막 물어보실 거 있으면 질문 좀 달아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그럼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봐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다음에 봐요. 안녕. 빠빠이.